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네, 안녕하세요. 관암입니다. 네, 지금 한라봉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라봉, 네, 많이 이제 색이 났고요. 네, 수확을 앞두고 있어요. 자, 한라봉 같은 경우는 뭐 예전에는 정말 비싸게 팔렸는데, 예, 요즘에는 뭐 예년 같지 않은 게 사실이긴 합니다. 뭐 그 원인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 제가 생각을 했을 때 한라봉이 이제 제철에 나오게 되면, 예, 맛이 좋거든요. 근데 뭐 설 때 맞추느라고 너무 신 거를 이제 막 설에 이제 출하를 하다 보니까 맛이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그거는 뭐 농가들도 잘못이 있지만 뭐 상인들도 잘못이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해요. 남들보다 빨리 이제 수확을 해서 출하를 하면 가격이 비싸게 받을 줄 알고, 예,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전체 한라봉 농가한테는 다 악영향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한라봉 가격이 예전만 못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경쟁 과일인 레드향이 한라봉 시기랑 이제 겹치게 거의 나오기 때문에 당도가 레드향이 이제 훨씬 높게 나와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한라봉이 뭐 예전만 못하다는 거죠. 예, 한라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제 다 매달아 줘야 되는데요. 그만큼 한라봉이 이제 무겁게 이제 크게 달리기 때문에 그래요. 예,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제 안 매달아주면 이게 다 꺾어져요. 예, 그러면 이제 상품성이 없게 되는 겁니다. 예, 한라봉의 또 다른 특징은 이제 수세가 정말 이제 좋다는 거죠. 예, 나무가 이제 정말 커요. 뭐 이제 뭐 화면에 담을 수는 없지만, 예, 한라봉이 이제 사람 키 한 2배까지도 이제 막 크게 이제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잘게만 이제 안 만든 이상 해골이 거의 없어요. 예, 한라봉 정말 좋죠. 예, 해골이 거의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수세 좋고 나무 이제 크고, 예, 그러면은, 예, 정말 까다롭지 않은 과일인데, 예, 가격만 조금만 더 이제 받쳐주면은, 예, 한라봉만한 작물은 드문 것 같아요. 예.
한라봉 같은 과일은요, 이제 표피가 이제 껍질은 두꺼운데 표피가 조금 민감해서요, 이게 딸 때 조심조심 따야 됩니다. 뭐 귤처럼 따시면은 안 돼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까맣게 이제 생겨버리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그 한라봉 농장에 보시게 되면, 예, 살짝 이렇게 울퉁불퉁, 심각하게 울퉁불퉁한 한라봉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어떻게 해서 생기냐면요, 늦게 꽃이 핀 한라봉에서 달리는 이제 한라봉이 이런 모양을 띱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꽃이 늦게 펴서 되는 거죠. 뭐 맛은 나쁘지 않은데 모양 자체가 너무 이제 무그락무그락해서요. 예, 상품으로 치지는 않습니다. 예, 한라봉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은 한라봉은 뿌리가 이제 탱자고요. 그 다음에 바로 한라봉에 접붙이기를 합니다. 왜냐면 한라봉에 바로 이제 탱자나무에 접붙이지 않으면은요, 맛이 조금 들쑥날쑥해요. 예, 신맛이 들쑥날쑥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이게 원목이라고 해요. 원목 보통. 예. 이제 탱자나무에 바로 이제 한라봉 묘목을 붙여 가지고 이제 키우는 거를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저렇게 큰 나무 한번 볼게요. 네. <clears throat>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요, 요 밑에가 표시가 나요. 이제 뿌리가 이제 탱자나무고요. 이 위에는 바로 한라봉입니다. 근데 다른 것 나무들을 보시게 되면은요, 귤나무에다가 접목을 시키는 것들이 대부분 많아요. 그러니까 그 말즉슨 이제 귤나무도 원래 뿌리는 탱자입니다. 예, 모든 뭐 감귤 종류는 뿌리가 다 탱자예요. 예, 왜냐하면 뿌리가 강하기 때문에 탱자나무 뿌리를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일반 뭐 레드향이나 천혜향 같은 경우는요, 뿌리는 탱자고 이제 몸통은 귤, 그 다음에 이렇게 가지는 뭐 레드향, 천혜향 이런 경우들이 거의 많아요. 예. 요런 데서 바로 이제 잘라서 접붙인다는 거죠. 예, 이런 데서 이렇게 잘라 가지고, 예, 접붙이는 거죠. 근데 한라봉은 그렇게 하면은 맛이 조금 들쑥날쑥해서, 예, 바로 이렇게 탱자나무, 탱자 뿌리에다가 접붙여서 이렇게 키워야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한라봉이 맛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이거, 예, 안 매달아 가지고는 꺾어졌죠. 예, 이런 거는 따버리셔야 돼요. 예. 아무튼 뭐 이렇게 한라봉 같은 경우는, 예, 요렇게, 예, 만약에 한라봉을 재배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예, 일단 원목으로 된 한라봉 묘목을 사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매다는 거 잘 해주시고, 뭐 병충해나 뭐 이런 방제 작업 잘 해주시는 건 기본이고요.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한라봉 보시게 되면, 근데 뭐 자세한 거는 뭐 탱자나무도 막 종류가 막 있어서요. 뭐 당도는 좀 떨어지는데 힘이 강한 뭐 스윙글이라는 뭐 그런 탱자, 미국산 탱자라고 보통 하는데, 뭐 그거는 세세한 것까지는 뭐 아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예, 이렇게 한라봉 조금만 있으면 이제 금방 수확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 한라봉 같은 경우 잘 키운 한라봉들은 맛이 정말 좋고요. 예, 한라봉만한 과일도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습니다. 예. 아무튼 제주도 한라봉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조만간 한라봉을 이제 출하하는 것도 맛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예, 지금까지 권함이었고요. 예, 한라봉 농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